안녕하세요. 동서문화로의 신용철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아침에 해봤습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까 없고, 현재는 무한대분의 일이기 때문에 순간으로 스쳐가고, 우리가 시간의 실제로서 존재하는 것은 오히려 과거뿐이 아닌가. 그럼 과거에 대한 기록이 역사서, 역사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동아시아에 있어서 이 역사의 기록, 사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제목으로는 사마천과 이탁오. 사마천은 백사십오 년부터 팔십육 년 비씨, 기원전 이 세기에 살았던 사람으로서 동아시아의 역사책을 최초로 그 체제를 갖추고 쓴 사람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역사책은 스물다섯 책, 이십오 사라고 그러는데 스물다섯 책이 있는데 그 첫 번째 책이 바로 사기입니다. 책 한 권이 이십오 사의 첫 권인 사마천의 사기입니다. 우리가 서양의 역사를 처음으로 쓴 사람을 얘기할 때는 Herodotus를 얘기합니다. Herodotus는 오 세기에 페르시아 전쟁사, 그리스와 페르시아의 전쟁에 대해서 쓴 역사책이었습니다. 그럼 중국에 있어서 최초로 역사책을 쓴 사람은 지금 말씀드린 사마천입니다. 사마천이 쓴 역사책은 이 사기가 권수가 백삼십 권입니다. 그리고 자수로 오십이만 육천오백 자라고 합니다. 중국 사람들은 글자 수로 하는 것은 글자 한자가 단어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백삼십 권은 본기가 열두 권, 표가 열 권, 서가 여덟 권, 세가가 삼십 권, 열전이 칠십 권, 그래서 백삼십 권입니다. 그런데 본기의 기자하고 열전의 전, 그래서 그거를 중국의 역사의 기본 체제로서 기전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마천의 사기는 통사입니다. 통사란 말은 전 시대의 역사입니다. 과거로부터 전 시대의 역사, 그러니까 사마천이 살았던 시대까지 고대서부터 전 역사입니다. 우리가 그거의 다른 개념으로서는 시대사, 단대사가 있습니다. 삼국사기, 그런 건 삼국시대에 대한 역사지 우리나라 전체에 대한 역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단대사, 시대사라고 합니다. 사기 전에 역사에 대한 책이 중국에서 없었는가 하면 오경에서 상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서경. 그것이 어느 정도 역사성이 있고, 또 공자가 춘추시대를 쓴 춘추, 그것도 역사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쓰는 관리로서 국가적인 사업으로서 정식으로 역사를 쓴 것은 이 사기가 최초입니다. 그리고 이 사기의 이름은 우리 동아시아의 기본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삼국사기라고 하는 것도 바로 그 사기와 똑같은 글자입니다. 그리고 이 사기 중에 열전 중에는 조선열전이 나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기록이 아마도 최초로 기록된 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당시에 문자가 없었기 때문에 그것을 써놓은 것이 없고, 중국의 최초의 역사책에 조선에 대한 열전이, 그러니까 위만조선에 관계된 얘기지만은 조선열전으로 나옵니다. 이 사람이 역사를 쓰던 한나라 무제시대는 무제가 아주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북방의 흉노족을 내쫓아서 흉노족이 쫓겨서 결국 저 유럽으로 도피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진시황은 만리장성을 쌓아서 북쪽을 못 들어오게 했지만은 한무제는 만리장성을 넘어서 북쪽으로 가서 오히려 북방민족을 내쫓는 그런 중국 팽창의 시대였고, 우리나라와 베트남까지 중국의 영토를 넓힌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책은 아직 공자가 나와서 주창했던 유학이 중국에서 관학으로 그냥 국가의 이념으로 정립이 되지 않았을 때이기 때문에 아직은 공자나 유학의 입장에서보다는 도가적이고 법가적인 자유스러운 입장에서 쓴 역사이기 때문에 그 뒤에 쓰여지는 역사책과는 상당히 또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거기에서 쓴 역사 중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쇠갈고리 하나 훔친 놈은 죽이는데 나라를 훔치면 제후가 되더라. 우리가 지금 들어도 어 상당히 그럴듯한 생각이 드는 책입니다. 수양산에 들어가서 고사리를 꺾어 먹으면서 무왕에게 자기가 굴복하지 않겠다는 백이숙제에 대해서도 써놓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도대체 백이숙제같이 훌륭한 사람들은 수양산에 들어가서 고사리를 꺾다 굶어 죽고, 공자의 가장 훌륭한 제자 안회는 가난을 못 이겨서 일찍 죽어버렸는데 이것이 과연 하늘의 뜻인가? 그런데 세상에 나쁜 사람 도척은 자기 명대로 죽지 않았느냐 하면서 인간의 운명을 한탄하기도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자기 인생 경력과도 관계가 있죠. 사마천은 아버지 사마담도 역사 쓰는 관리였습니다. 어려서부터 아버지를 따라서 많이 여행을 했습니다. 그냥 역사를 쓰는 사람은 여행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친구 이릉이 무제 때 흉노를 정벌하러 나갔다가 흉노에게 져서 잡힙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논의가 됐을 때 사마천이 무제에게 그를 변호하다가 벌을 받게 돼서 부형을 받게 됩니다. 부형이라는 것은 남자로서 그 거세를 당하는 일입니다. 거세를 당하고 나서 자기가 죽어야 마땅하겠지만은 역사를 써야 하는 사명 때문에 살겠다. 그러면서 이십여 년 동안 이 대저, 우리가 동아시아에 있어서 역사의 모범적인 책 사기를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얘기한 것 중에 요즘에도 상당히 우리 입에 많이 오르내는 의식이 좋게야 예절을 알고 창고가 가득 차야 영화와 욕됨을 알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이탁오의 사마천에 대한 평가가 어떤가? 그거를 우리가 이탁오에 대한 평가, 사상 문제를 보는 의미에서 볼까 합니다. 사마천이 사기를 쓴 다음에 두 번째 책은 반고가 한서를 쓴 겁니다. 십오 사에. 그래서 여기에 보시는 이 한서가 두 번째 책입니다. 누이 동생 반소, 아주 유명한 반씨의 집안인데 이 사람들이 이 책을 썼습니다. 사기와 한서의 큰 차이는 사기는 유교가 아직 중국에서 자리를 못 잡은 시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도가적이고 자유스러운 입장에서 역사를 썼는데, 반고는 유교가 자리를 잡은 후한 때였기 때문에 상당히 유교적인 입장에서, 공자적인 입장에서 역사책을 씁니다. 그래서 반고는 사마천을 얘기하면서 여러 가지 장점을 얘기하면서도 끝에 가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역사를 너무 간소하게 썼다. 그리고 빠진 게 많다. 그리고 큰 단점은 성인의 도에 어긋나는 점이 많다. 유교의 공자의 가르침에 어긋나는 점이 많다는 거죠. 그러면서 참 안타까운 것은 어떻게 해서 그 무제의 뜻을 거슬려 가지고 그렇게 부형을 받아서 자기 몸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했단 말인가 하고 비판을 합니다. 그런데 그에 대해서 이탁오는 사마천을 굉장히 옹호하면서 반고에 대한 비판을 합니다. 사마천이 쓴 역사책은 먼 옛날부터 그 당시 썼기 때문에 시간이 길지 않냐. 시간이 기니까 간소할 수밖에 없고 소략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것을 인정해야 된다. 당신이 쓴 역사책은 한나라 시대 역사만 썼지 않는가. 또 하나는 성인의 도에 어긋났다고 했는데 그것이 장점 아니냐. 성인의 도에 맞게 역사를 쓴다면 그것은 이미 역사가 아니지 않는가. 바로 사마천의 위대한 점이라는 것은 성인의 도에 맞지 않게 자유롭게 객관적으로 역사를 썼던 점이다. 이 점이 사마천과 당신의 차이다 하면서 아주 대단히 사마천에 대한 찬양을 하는 거죠. 그리고 명철보신을 못했다. 즉 자기 몸을 제대로 갖추지 못했다 하고 얘기를 했는데, 생각해봐라. 그럼 당신은 어땠냐? 당신도 결국 두헌이라는 사람의 옥사 문제로 가담돼가지고 당신도 옥에 들어가서 결국 죽지 않았느냐? 당신도 그랬으면서 사마천에 대한 그것을 비판할 자격이 있느냐? 그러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사마천과 반고의 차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데 있는 거고, 당신이 이 점은 훨씬 사마천과 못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 느낄 수 있는 것은 여기서 사마천도 역사를 쓰면서 자기 자신이 부형을 당하고 그런 고생을 했고, 또 반고도 역사를 썼지만은 옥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고, 또 그거를 비판하던 이탁오 역시 장서를 쓰고 나서 또 잡혀가서 옥에서 죽었으니까 진정한 역사를 쓰는 사람은 결국 이렇게 힘들고 험한 세상을 살 수밖에 없는가 하는 문제를 생각하면서 오늘날의 역사서술도 마찬가지 아닌가 하는 점을 생각해 봅니다. 오늘 이 테마를 생각해 보다가 우연히 보니까 집에 육십사 년 전에 대학의 학보에 썼던 글을 발견했는데, 우연하게도 그것이 사마천 사관에 대해서 썼던 것을 발견하고 놀란 적이 있습니다. 육십사 년이니까 한 육십 년 전의 이야기였습니다. 동양 사람들은 인생관, 세계관, 역사관이 잔뜩 들어있는 고전의 보물창고, 문학의 원천, 이런 이 사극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요새도 많이 얘기하는 토사구팽, 토끼를 잡고 났더니 사냥개마저 잡아먹는다 하는 얘기. 그 다음에 지록위마, 사슴을 가리켜서 말이라고 그랬다. 그 다음에 왕후장상이 씨가 따로 있냐 하는, 요즘에는 아주 보편적인 얘기지만은 그 당시에는 한 얘기가 없죠. 그 다음에 공자, 소진장이, 자객에 대한 열전, 조선열전, 이런 그 유명한 고전의 원천들이 사실은 여기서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어떤 사람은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주나라의 문왕은 옥에 갇히고 주역을 썼고, 공자는 액운을 당하고서 춘추를 썼으며, 구로는 내찌끄고 나서야 이소를 썼고, 좌구명은 눈이 먼 뒤에 국어를 썼으며, 손자는 다리가 잘린 후에 유명한 병법서를 썼고, 한비자는 옥에 갇힌 뒤에야 솔란을 썼다. 그러니까 위대한 작품을 쓴 사람들은 그렇게 대단히 금한 어려움을 겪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영국의 유명한 역사가 토인비가 역사의 역경결정론, 우리가 역경을 겪어야 역사도 발전하고 개인도 발전한다는 얘기를 한 것과 상당히 유사한 맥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동아시아에 있어서 역사의 패턴을 만들었던 우리가 지혜와 고전의 보고 사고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